진짜.
잠, 잠시만, 뭐, 뭔 일 있어요? 일이 있어?
가비는 이게 보이는 게 좋다며.
어, 상관없어. 근데 심, 심해 보인다고?
보통 이런 경우 욕을 하면서 보긴 다 본다고. 궁금하니까 어떻게 나올지.
그리고 나처럼 이렇게 멋있는 머리 스타일 입고 싶다면? 이런 머리카락 해야지. 남자처럼 마린 스타일. 봐봐. 쌌다 베이비.
아, 여러분 이게 빛 때문에 그래요. 조명 때문에 모양이 계속 다르게 나오는 거예요. 어느 쪽은 좀 진해 보이고 어떻게 보면은 좀 하얗게 보이는데 이게 빛 때문에 그런 거라서. 네.
생닭 뭐야? 오, 오.
아, 진짜. 위에 있는 머리 그냥 조금 자를까?
네.
조금 자르는 게 진짜 예쁠 것 같은데?
음, 인정.
오케이 오케이.
진짜 행복하는데 지금? 와우. 나 진짜 이런 이런 머리 스타일 한국에서 할 수가 없었어.
음.
미국 그 크로아티아에서는 커트가 얼마야?
만 원도 안 될 거야. 미국에서 좀 비싸. 미국에서 그거 알아? 팁 문화?
어, 팁 문화 있지. 그 크로아티아도 있지 않아?
어, 없어 없어. 근데 미국에서 있어.
어, 그래?
그래서 미국에서 미용실 가면 컷 헤어컷 이만 원이면 무조건 한 오천 원 팁 줘야 돼.
응. 어, 나 호갱이었나? 여러분 커트가 좀 오래, 오래 걸려요. 이게 원래 기본 커트 한 시간 코스짜리인데 방송하다 보니까 좀 빨리 하려고 하는 건 좀 있는데. 자, 이제 우리 라이트 할게요. 움직이면 안 돼.
근데 내가 탈모 되는 게 진짜 담배 담배 때문에 이럴 수도 있어. 나 하루에 삼 컵.
죽어 그러다가 지금도 피고 싶죠?
<laughs> 지금도 피우고 싶지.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진짜 삼십 초. 아니 사십오 초. <laughs> 뭐 알았어.
이제 지금 커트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끝났어.
<laughs> 이거 마음에 들어? <laughs> 기분 좋아 지금? 어, 기분 좋아?
<laughs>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서비스 써진다 인정.
스킨 페이드라고 여러분들 두피가 보이는 커트고요. 실제로 서양인들이 많이 하는 barbershop 스타일이에요. 한국에서 하지 않는 스타일이고 워낙 또 여러분들 보기에는 조금 어색할 수 있는데 요런 커트예요. 여러분들 면도까지 해야 돼요. 여기 아래쪽을 하얗게.
아니 잘생기는 거, 남자가 잘생기는 게 코 상관없어. 상관있는 게 이게 이게 저 이게 중요하지 남자는.
아, 턱선.
아,
음.
Oh yeah. 이거 swag이지. 이거 swag이야. 여자 만나러 가자. Let's get it, baby. 가자.
아, 원래 왁스 발라야 되는 머리 여러분들. 왁스 안 바르면은 진짜 안 이쁘죠. 우리 앞머리 좀 더 자르자. 살짝만. 자르지 말까, 가비?
근데 나중에 이거 나, 나 이런 이런 생각 있는데 뭐 땀 나면 피곤해지면 이렇게 하나 하나 이렇게 뭐 이거 이거 yeah, yeah, yeah.
응, 뭔데 뭔데? 아, 그게 좋아?
어, 이렇게 하나씩 떨어지는 거 말한 거지, 이렇게 한 가닥씩.
음, uh, you know, you know, you know, you know.
어, 역시 안 해. 어.
디카프리오 스타일, you know. Yeah, yeah, yeah.
어, 맞아, 맞아. 그, 그, 알지? 흘러내린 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아, 아, 아. 오케이, 수트 입을까?
오케이.
오케이.
갔다 와봐. 기다리고 있을게.
음, 음, 음.
어. 여러분들 우리 그 가브리엘을 소개합니다.
어,
어, what's up? What's up? What's up, bro? 어, hi, hi.
잠깐만.
어, 어, 혹시 혹시 어, 남자친구 있어?
아.
응? 남자친구 있어?
아.
씨발? 응? 와, 오늘.
흰 셔츠에 청바지면 끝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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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인정.
이게 최고야. 이게 최고고 그 치우고.
이거야. 와우, 오케이.
어, 이게 괜찮다. 되게 괜찮다.
그래, 이거야.
여자 만나러 가자. Baby, let's get it.
방송 끝나고 여러분들 저희 오늘 한번 강남 가서 놀겠습니다.
Yeah, yeah, baby.
힘들 준비 됐나?
와, 나, 나 진짜 오늘 밖에 나가고 싶다. 그냥 미쳐. 지금 나가고 싶어.
아, 끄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